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오늘 묵상 말씀은 에스라서 4장 11절에서 24절, 성경 읽기 새번역 23, 24절. 르훔과 심새 서기관과 동료 관리들은 아닥사스다 왕의 편지를 읽고 곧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유다 사람들이 일을 하지 못하게 무력을 써서 막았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 공사는 페르시아 왕 다리우스 2년에 이르기까지 중단되었다. 아멘. 무력, 극단의 끝. 성전 재건을 훼방하던 무리들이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에게 상소문을 올립니다. 상소문 내용은 성전이 재건되면 유다인들은 페르시아 제국의 반역 세력이 되어 반란을 일으킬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아닥사스다 왕은 성전 재건 중단을 명했고 성전 재건을 훼방하던 무리들은 무력으로 성전 재건을 중단시킨 것입니다. 개역개정은 권력으로 억제하여 그 공사를 그치게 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성전 재건을 방해하고 훼방하던 자들은 거짓과 왜곡과 선동으로 성전 재건을 중단하게 했습니다. 그들이 아닥사스다 왕에게 한 말은 모두 거짓말이었습니다. 자신들의 악한 목적을 위해 거짓말과 조작과 왜곡을 서슴지 않은 것입니다. 목적을 위해 악을 선으로 정의로 포장해 주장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자들의 주장에 동조하고 넘어가는 자들이 있습니다. 흔히 극우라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거칠고 사납고 비상식적이고 저질스럽고 폭력적이 되기도 합니다. 극우의 위험성입니다. 그러므로 극단적이라는 것은 그렇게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극과 극은 통한다는 말처럼 극단적인 보수, 극단적인 진보는 맥을 같이 합니다.
기독교 신앙은 극단적인 것이 아닙니다. 극단적으로 보수적이고, 극단적으로 진보적이고, 극단적으로 경건하고, 극단적으로 자유분방하고, 극단적으로 거룩하고, 극단적으로 세속적이고, 극단적으로 종말론적이고, 극단적으로 현세적이고, 극단적으로 영적이고, 극단적으로 물질적이고, 극단적으로 문자적인 신앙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결코 극단적이지 않습니다. 극단적인 것은 신앙이 아닌 자기 이념이거나 심하게는 망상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성경적입니다. 성경과 함께 고민하고 씨름하며 성경과 함께 더불어 사는 신앙입니다. 금광에서 금을 캐내듯 성경에서 진리의 금을 캐내며 성령으로 말씀의 삶, 말씀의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매일 말씀 앞에 자신을 세우고 말씀으로 자신을 성찰하며 성령으로 말씀을 자기 생에 적용하며 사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 기독교 신앙은 극단적이지 않습니다. 극단의 시대에 극단적인 신앙이 아니라 성경과 함께 성경적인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날마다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들으며 말씀을 따라 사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모든 악과 불의와 사이비 이단들이 사람을 속이고 해치지 못하게 하시고 이 땅과 역사 속에 주님의 공의와 정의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곤고하고 아프고 소외된 이들에게 주님의 천사를 보내시어 주님의 손길로 위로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